일로 더 가?
아니, 여보한테 더 가야지.
나한테? 안 돼. 여기 다 보여.
상관없다.
됐어.
됐나?
응.
그래. 한 그릇 하자. 얘들아.
여보 받아봐. 여보, 이거 여보가 해줘야지.
야, 국물이가.
응.
국수 봐라.
어, 살짝 했다, 여보.
꽃배기다.
여보, 살짝, 살짝.
해라.
응?
야, 컵.
이거 필요해.
알았다. 우야, 놔놔라.
어, 진이 줄게.
면 따로, 국물 따로. 양이 꽃배기다.
자.
죽어놨다, 이제 다 먹으려면. 잡아봐라. 육수 좀 따르게.
알았어, 잡아줄게. 자.
냉육수다. 얘들아. 얼음, 살얼음 들어가 있는 냉육수데이. 그래. 와, 얼음 봐라. 와, 얼음 봐라.
와.
나 근데 얼음은 안 뺄래.
응, 빼지 마. 나 얼음 좀 줘야지.
와.
나도 넣어야 돼.
그래, 요거, 니 비빔국수에다가 넣어라.
어, 얼음 줘. 그래.
내가 요거 해줄게.
맵더라. 줘, 여보, 줘.
그래, 잠깐만.
나 넣어줘, 비빔에.
그래, 알았다. 비빔에 얼음 넣어래.
어.
그래. 이게 또 냉국수에 있던 얼음이라서 살얼음.
자. 있다.
와, 살얼음. 우리 복이는 비빔국수 살얼음 넣어가. 기가 막히게.
내놔.
안에 막 상추하고 막 엄청 많네. 그래.
여보, 먹어, 얼른.
불고기 안 꺼내나?
불고기 알았어.
반찬은?
반찬?
양념도 넣어야지. 국물 맛 한번 볼까?
반찬 먹을 거야?
계란찜.
계란찜 먹을게? 여보, 양념장 넣어야지.
안 넣어도 짭짤한데?
이건 뭐야?
뭐야?
아, 파국인데?
아, 비빔국수 국물인갑다.
아, 내 건가?
니 먹으라고. 맛을 봐봐, 맛을 봐봐. 넣는 거 아니다.
아, 내 거다.
비빔국수에,
내 거 맞아. 아, 지금 조용히 내가 알아서 할 거야.
아, 비빔국수에다가 뭐 그런 거 넣는 게 있나?
양념장 드세요.
아, 양념장 안 넣어도 되겠는데?
아, 내 거네. 양념장 내 거다. 고추장.
그래, 고추장이면 니 거지, 비빔국수니까. 와, 잔치국수, 국수 봐라. 와, 존나 많다. 양. 이 사장님 손이
양념장 여보 거.
커서.
양념장 여보 거. 자, 내 거야?
아, 조금만.
조금만.
됐다.
간이 돼 있어가지고.
김치 나는 엄마 먹을래.
김치 쭉, 넣어.
너 먹어, 넣으라고?
넣어, 넣어, 넣어. 대봐. 김치 딱 넣어가 먹어야지.
그럼 나머지 내 거.
나머지 니 거. 어?
아, 나 넣어 그냥.
자, 하나 더.
아, 넣어 그냥 여보. 자, 먹자.
자, 얘들아.
아, 많이 주셨다 또.
그래, 양 엄청 많다.
단골이라고 많이 달라 했거든요.
잘했어. 역시 그래, 우리 마누라지.
응. 계란찜 서비스도 있어요. 리뷰 이벤트.
와, 그건 뭔데?
고기.
와, 불고기가.
고기.
연탄 불고기. 와. 여보, 썸네일.
자.
비나!
비나, 이거 봐봐.
비나! 비나!
비나.
됐다.
됐다.
응. 안 보는 거잖아.
고기.
고기. 연탄 불고기. 와. 미쳤다, 미쳤어.
고기랑, 아. 맛있다.
와. 끝났다.
맛있다, 진짜 맛있다, 이 집.
여보, 간장 조금만 더 부어.
아, 정말 귀찮게 하네.
됐다. 남자는 여자를 정말로 귀찮게 하네.
그냥 먹어, 좀.
육개장 라면, 그 주상절리, 경주 주상절리에 가면 있다. 육개장집. 어서오세요. 팝콘이 어서와. 맛있게 먹게. 두부 어서오세요.
와. 와, 그럼 어떡해.
와, 미쳤다. 오늘 메뉴 선택 어때?
와.
야, 오늘 고기 조금이다, 너무.
다 물어.
응.
내가 비벼줄게.
다 빼졌어.
어?
다 빼졌어.
응, 맞네. 계란찜.
어.
계란찜 맛.
너무 뜨거운데?
되라. 된다. 해봐라. 계란찜. 와, 보여줘.
계란찜.
와, 이 정도 하려면 계란 몇 개 풀어야 되노?
아, 여보. 아.
놔줘.
아.
와, 맛있다. 하나 더 줘.
자.
계란찜 대박이네, 여보. 와, 이 집 사장님 요리 실력 짱인데?
음. 국수 한 개만 더 줘.
뭐?
국수 한 개만 더 줘.
어.
나 양이 적어.
그래. 그래. 더 먹고 싶으면 얘기해라.
됐어.
어, 더 먹고 싶으면 얘기해라.
어.
이빠이 있다.
음. 음. 와.
김치하고.
여보 먹어볼래? 그래, 바꿔 먹어보자.
나는 비빔이 낫다. <laughs> 이거 맹맹해. 이거 내놔. 이게 낫지, 여보? 응, 어때?
와, 양념맛 죽이네.
응. 넣어줄까?
해국수 같다.
응.
양념 맛이 해국수 먹는 느낌이네. 와, 야, 비빔도 짱이다.
음. 와.
냉잔치국수, 그 다음에 비빔국수, 그 다음에 연탄불고기, 그 다음에 계란찜, 요래 해가지고 13,000원.
너 뭔 소리 났는데?
값도 싸고 가성비도 좋고 맛도 죽이고.
와. 와. 와.
비빔국수야 더 맛있다. 콩나물 많이 들어갔네.
땀에.
부추도 많이 들어가고. 와. 사진 찍어야지.
아.
그거 해, 나중에.
응.
요 육수 짱이다. 와. 이 노란 건 뭐야? 파프리카야? 와, 야채도 많이 들어있다.
그냥 드세요, 여러분. 다이어트 어떻게 해. 아, 이런 거 맛있는 걸 어떻게 참냐. 어?
와. 어.
아, 와.
계란찜은?
다 먹었는데?
눈 깜짝할 사이에? 빠르네.
와.
와. 육수 한 입 해봐.
아, 싫어.
아, 잘 묻다.